안녕하세요. 당신의 생각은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소개팅 사연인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섯 시에 일 끝나서 소개팅을 했습니다. 막내 이모한테 받은 거라 선과 소개팅의 중간 정도 되는 입장이에요. 이모의 고객분의 아들이시란 소리만 듣고 나이와 회사, 연락처만 들었습니다. 카톡으로 서로 이야기를 하고 만날 약속 정하고 만나기 전까지는 서로 괜찮았어요. 카톡 프로필에 저는 제 얼굴과 제가 키우는 고양이 사진을 같이 찍어서 올린 사진이고 상대는 다 같이 어디 모임 같은 데서 찍은 사진 같던데 누가 누군지는 모르고 나갔어요. 전 먼저 도착해 있었고 카톡으로 계속 어떻게 입으셨냐 옷차림 같은 걸 물어보시길래 도착하신 줄 알고 전화를 하니 바로 전화벨이 울리신 분과 눈이 마주쳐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니 웃더라고요. 제가 눈이 높은 건 아니지만 외모는 제 스타일은 아니셨어도 웃는 얼굴이 착해 보이셔서 안심을 했어요. 만나기 전부터 본인이 말수가 없다, 내성적이다 하시길래 저는 말하는 걸 좋아한다고 정 안 되면 제가 토크쇼라도 진행해야겠다고 하면서 카톡으로는 그래도 분위기를 끌고 갔는데 만나보니 정말 생각해보니까 저는 인사를 건넸는데도 상대방은 네, 네 하면서 웃기만 했던 것 같네요. 그게 시작으로 모든 대답은 단답이었어요. 일단 카페에서 만난 거라 앉아서 대화는 하는데 예를 들면 커피는 드세요? 아니요. 아, 그러면 뭐 주스나 밀크티 이런 것도 있고 디저트 같은 것도 있어요. 뭐 드실래요? 음, 어, 안 드시겠어요? 뭐 커피요. 커피 안 드신다면서요? 괜찮으시겠어요? 잠 못 자는 거 아니에요? 어, 못 먹는 건 아니에요. 직장은 어디로 다니세요? 어, 서울이요. 서울 어디요? 강남 쪽에 있어요. 아, 그렇구나. 저는 어디 어디라고 아세요? 블라 블라 블라. 그쪽인데 아세요? 아, 네. 계속 이런 식으로 제가 묻거나 저 혼자 얘기를 끌어가면 그냥 단답을 하거나 아니면 웃음으로 무마하거나 멀뚱멀뚱 밖에를 쳐다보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저희 막내 이모와 상대방 부모가 아시는 입장이니 서로 알고 나왔을 텐데 뭐 하나도 얘기를 끌어갈 의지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저는 제가 마음에 안 드나 보다 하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풀어놓는데 저마저도 얘기를 이어갈 수 없는 분위기를 계속 만드시더라고요.
제가 다니는 직장은 이러이러한데 어떠시냐 그러니 사람 사는 건 똑같죠. 멀뚱멀뚱. 옷 입으시는 거 되게 센스 좋게 입으시는 것 같아요. 원래 정장 스타일 좋아하시나 봐요. 네. 한마디밖에 없었습니다. 점점 사람 힘 빠지게 만드는 단답 말투에 지쳐서 저도 말이 없어지고 커피나 홀짝이고 있으니 본인 핸드폰을 꺼내는데 아이폰이더라고요. 저는 안드로이드만 써서 그래도 말이라도 또 걸어볼 양으로 저는 안드로이드밖에 안 써봤는데 저도 아이폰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많이 달라요? 결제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쓰기 불편하다던데? 하고 말을 꺼내니 어, 아니요, 편해요. 하더니 누구랑인지 카톡을 막 하더라고요. 아, 진짜 이 사람 내가 마음에 안 드는가 보구나. 나도 딱히 상대가 마음에 들어서라기보다 이모 생각해서 예의 지키려고 한 거고 서로 마음이 아무리 안 들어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바쁘신 것 같은데 전 커피 다 마셨으니까 일어나시죠 하고 주섬주섬 챙기니 아니라고, 안 바쁘다는 거예요. 안 바쁘다는 거예요. 바쁘지도 않은데 사람 앞에서 누구랑 카톡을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다고 그냥 오늘은 이만, 그냥 오늘은 이만하고 일어나시고 그냥 다음번에 기회 되면 그때 보시자고 하고 나와버렸어요. 상대가 예의를 안 지키는데 삼십 분 동안 저 혼자 조잘조잘 대면서 어떻게든 대화를 하려고 노력하는데 계속 단답으로만 일관하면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아무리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저렇게 서로 가족이 얽혀있는 이해관계에서 만난 소개팅인데 무례하게 하는 사람은 싫어서요. 나와서 이모한테 다다다다 다 얘기하고 아무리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너무한다고 뭔 말을 걸어도 네 아니요 그런 대답하는 사람하고 뭘 만나느니 좀 사람이 숫기랑 말주변이 없다더라. 아니 그건 숫기가 없는 게 아니라 그냥 할 말이 없어서 그런 거라고 나랑 할 말이 없는 건데 뭔 숫기 타령이냐고 화냈어요. 그러고 나서 이모가 여덟 시 넘어서 전화 온 게 그쪽은 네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다고 한 번 더 만나보라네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앉아있어서 너무 긴장되고 그래서 뭔 말을 해야 되나 하고 카톡으로 자기 친구들한테 물어본 거래요. 진짜 마음에 들었으면 본인이 내 연락처도 알겠다. 본인이 내 연락처도 알겠다. 저한테 연락해서 이러이러하다라고 얘기라도 했으면 이해라도 했겠죠. 자기 부모님한테 얘기하고 부모님이 이모한테 얘기한 걸 보면 그냥 마마보이인가 싶어요. 진짜 당황스러운 소개팅이에요. 사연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생각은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